공탁은 법률이 정한 요건에 따라 일정한 금전이나 물건을 공탁소에 맡겨 특정한 법적 효과를 발생시키는 절차입니다. 공탁법은 공탁의 절차 및 효과를 규정하고 있으며 민법, 민사집행법 등 관련 법령과의 연계 속에서 해석되어야 합니다. 공탁법은 단순히 법률 전문가만 알아야 하는 것이 아니라 기업과 개인 모두에게 실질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제도입니다. 공탁법의 본질은 채무자가 변제 또는 담보 제공 등의 법적 의무를 공탁을 통해 이행할 수 있도록 보장하고 분쟁을 예방 해결하는 것입니다. 이제 공탁법 조문 전체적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공탁법 총칙은 국민의 재산을 보호하고 공탁 절차를 명확하고 공정하게 운영하기 위한 법적 기반을 제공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공탁법 제이 장 공탁 절차는 공탁을 안전하고 체계적으로 처리하는 방법과 공탁된 재산을 보호하는 법적 절차를 안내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특정한 경우 외국인 형사공탁 등 공탁이 더 편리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배려하고 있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공탁법 제삼 장은 공탁 관련 결정에 대한 불복 절차와 구제 방법을 보장하여 국민의 권리를 보호하고 공탁 업무의 공정성을 유지하는 법적 장치임을 의미합니다. 즉, 공탁 처분이 부당하다고 느끼면 법적으로 이의를 제기할 수 있으며 법원에서 공정한 판단을 받을 수 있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공탁법 제사 장 공탁금관리위원회 내용은 공탁금이 공정하고 안전하게 관리되며 법적 제도적 통제를 통해 투명성을 확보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즉, 국민이 신뢰할 수 있도록 공탁금을 철저히 감독하고 공익적 목적에도 활용될 수 있도록 운용한다는 점을 강조하는 내용입니다. 공탁법 제오 장 사법서비스진흥기금은 단순한 사법행정 규정이 아니라 국민의 법적 권리를 보장하고 사법서비스의 질을 높이기 위한 국가의 의무를 명확히 한 조항입니다. 이를 통해 법적 보호가 필요한 국민들에게 더욱 효과적이고 지속 가능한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설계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공탁법 사십팔 번 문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담보 취소 결정 판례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판례는 가집행 선고가 붙은 항소심 판결이 상고심, 대법원에서 파기된 경우 그에 따라 가집행을 정지하기 위해 제공한 담보의 법적 근거가 사라진다는 내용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먼저 가집행 선고란 확정되지 않은 판결이라도 즉시 강제 집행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법원의 결정입니다. 담보 제공은 가집행 선고가 붙은 판결의 집행을 정지시키기 위해 당사자가 제출한 보증금이나 담보물을 말합니다. 판례의 핵심 내용은 항소심에서 가집행 선고가 붙은 판결이 내려졌는데 그 판결이 상고심, 대법원에서 파기되고 다시 항소심으로 환송된 경우 비록 본안 판결이 아직 확정되지 않았더라도 이미 집행정지를 위해 제공된 담보는 그 법적 근거가 사라진 것으로 보아 소멸되었다는 것입니다. 즉, 상고심에서 판결이 파기되면 가집행 선고에 따른 집행정지를 위한 담보의 필요성이 없어지므로 이미 제공된 담보는 더 이상 효력을 갖지 않는다고 보는 것입니다. 결론은 가집행 선고의 법적 효력은 상위 법원의 판결 결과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이에 따른 담보 제공의 법적 의미도 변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